원래는 노회장님도 모시고 저기 하려 했는데 총에서도 은퇴는 지교회 당회 주관으로 돼도 노회장이라는 걸 하지 마라 그러해서 또 지난주 많아요. 지난주 신문에 서울 어느 교회 어느 교회는 크게 났는데도 촌사람들은 하지 말고 어른들은 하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끼리 하면서 또 우리 경서도의 목사 회장님과 또 정경도 회장님 두 분 모시고 또 여러 오늘 시찰에도 내가 통지도 안 했었어요. 그래서 몇몇 분들 오셔서 감사드리고 또 그래서 제가 사회하고 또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묵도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 드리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동안 인도하여 주시고 감사 예배 드리게 됨을 감사합니다. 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없이 하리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와 감사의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귀하고 귀하신 한진희 목사님, 성역 50년을 동안 지켜주시옵고 아천제일교회에서 총회에서 전향해 준 아버지 은퇴의 시기를 맞이하여 아버지는 오늘 은퇴 50년 은퇴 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홀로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고 지금까지 귀한 목사님을 건강한 모습으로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늘 은혜 가운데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을 감사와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한진희 목사님과 양명수 권사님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어렵고 힘든 나날들을 지냈지만은 남은 여생 앞으로 50년간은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함이 넘치는 아버지 하나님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50년 동안에 한 주일 쉬지 아니하고 강건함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은퇴 예배를, 제 마음은 아직도 청년 같은데 이런 마음 속에 있기도 합니다. 점심을 먹은 후에 권사님들과 어느 분들이 목사님 아직도 더 멀었습니다. 멀다니 했어요. 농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50년 동안 설교하였던 주일 낮에, 주일 오후, 수요일, 때로는 금요일 저녁 그 많은 설교의 원고들을 쭉 보는데 어떤 본문들은 참 잘했다 이런 설교도 했네. 혼자 아멘. 어떤 설교들은 이거를 설교라고 해가지고 교인들은 잘 모르니까 들었지만은 내가 봐도 이거는 설교라고 했나 이런 것도 있었어요. 제가 설교한 것을 다 종합해 보니 10,000번이 넘습니다. 공예배만 10,000번, 40년 이상 매주일에 5번 넘어 설교해야 1만 번이 됩니다. 1만 번을 설교한 내용들을 제가 요약을 해보았더니 첫째는 하나님을 잘 섬깁시다 이 내용이에요. 두 번째는 열심히 하늘의 복을 받아 믿음도 건강도 물질도 자녀들도 열심으로 봉사하고, 세 번째, 이 세상 다한 후에 저는 장례를 인도를 결혼주례도 많이 했습니다마는 장례 예배도 아주 많이 했었어요. 주님 앞에서는 그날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한 받는 이런 믿음 속에 삽시다. 이런 내용의 말씀의 생각되기도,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원하였던 사람이었기에 우리 교회 제가 처음 오는 날 이 설교를 하였고, 올해 2025년도 1월 첫 주일에는 좌우에 걸려있는 대로 사무엘상 7장 12절에서 14절 에벤에셀의 은혜와 축복에 관한 말씀으로 증거하였고, 이제 오늘은 바울의 고별설교입니다. 바울의 마지막 고별설교. 믿음의 사람, 믿음의 경주자 바울, 신앙의 경주자 바울은 어떤 경기를 하였는가? 저도 지나간 50년, 또 인생으로 말하면 나도 이제 70이 되었지요. 70년에 관한 신앙적 경주에 관하여 바울에 관한 것을 상고하면서 몇 가지를 준비해 봅니다.
이 사람이요, 40년 동안 누려왔지만 은퇴라는 걸 모르고 그만 안타. 은퇴라는 건요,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아무나 하나가 아니라 은퇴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보니까요, 퇴직은 있어도 은퇴는 없는 것이 많아요. 근데 교회는
교회 부목사와 상교제일교회 담임과 안동동부교회 담임과 오늘에 이르고 경안노회에서 노회장을 두 번 했었어요. 그의 중요한 부분 부분 다 적지 못하고 몇 가지 적었고, 지난해 108회 총회 감사부장으로 또 은혜롭게 마쳤고, 저는 아천제일교회 담임으로 시무하다가 은퇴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써놓았습니다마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또 저를 위하여 그래 간데마다 나는 큰 교회 많이는 안 옮겼습니다. 간데마다 교인들이 목사님보다 사모님이 남들이 그래요. 남들이. 내가 볼 땐 그렇지 않던데. 또 가시고요. 가시고 또 우리 이권사도 오셨고 수원사도 오셨고 참 다 그럴 수 없는 이 친구는 사실은 이 친구 형님.
주의 사랑 어찌 말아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바울처럼 직선을 달리며 장애물 경기를 달려가며 마지막까지 안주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예배에 참여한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